안녕하세요 여러분, 혜영테라피 혜영쌤입니다. 예, 오늘은 의지 약한 사람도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설명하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아, 여러분, 아이들이 연습을 너무 안 해옵니다. 안 해와요, 안 해와요. 분명히 저번 주에 집 갈 때까지만 해도 이거 해옵니다 했는데 그 다음 주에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연습이 안 되어 있냐 하면은, 아, 선생님 제가 연습하려고 했는데요, 뭐 시간이 너무 금방 갔어요, 어쩌고 저쩌고, 저 의지가 너무 약한 사람인가 봐요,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의지 믿으면 안 됩니다. 의지는 누구나 약해요. 원래 약해요. 그래서 의지가 아니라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, 목표를 이뤄야 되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의지는요, 너무 불안정한 존재야. 의지를 믿으면 안 돼. 그 친구들한테 연습은 못했는데 오늘 수업은 어떻게 왔어? 왜냐면 약속했고요. 무슨 요일 몇 시에 여기에서 만나기로 플러스 선입금을 했습니다. 이게 중요합니다. 돈을 냈으니까 오는 거예요, <laughs> 여러분. 약속하고 돈을 냈으니까 오는 거예요, 수업을. 그러면 이 자리에 우리가 그렇게 하고 싶은 연습을 넣어보는 거예요. 연습도 약속하고 돈을 걸면 할 수 있어. 약속을 연습실을 미리 예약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친구랑 학원에서 몇 시까지 만나자 할 수도 있죠. 이렇게 자기가 scheduling을 캘박 해놔야 돼. 캘린더 박제를 해놔야 무조건 연습도 그렇게 해야 올 수 있어요. 자기 의지를 믿고 아, 내일 뭐 연습 가지 이렇게 하면 절대 안 가. 그래서 캘박이다 이거야. 그리고 선입금, 이게 너무 중요해. <laughs> 이게 약속보다 더 중요해요, 여러분. 애들이 약속도 늦는다는 거예요. 몇 시에 연습하자 그랬더니 그것도 늦고 막 그런데, 그래서 내가 돈을 걷어 이랬어요. 돈만큼 강력한 동기부여가 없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일단 선입금을 때려야 돼. 선생님도 운동 너무 가기 싫은데 필라테스 일단 선입금 때려놨으니까 <laughs> 그리고 예약 잡아놨으니까 그냥 아침에 아, 나 진짜 뭐, 아, 너무 힘든데 이러면서 그냥 가면 막상 끝나면 기분 너무 좋아지고, 헬스장도 PT도 이렇게 끊어놔야 돼. 레슨도 마찬가지로. 그래서 여러분, 이 두 개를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 시스템을 만들었나? 이게 중요해요. 시스템. 그래서 오늘부터는 의지를 믿는 게 아니라 나만의 시스템을 꼭 만든다. 그리고 인간의 의지는 너무너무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약속, 나 아니고 나 친구랑 이렇게 연결, 결합해서 한 약속, 그리고 돈! 별표. <laughs> 돈을 써. 지각비가 됐든 연습실 대관료가 됐든 이 돈이라는 걸 잘 활용해 보세요. 돈 소중하잖아요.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. 시간이 더 소중하답니다. 그래서 이 허송세월이 다 지나가기 전에 의지를 다 잡고 이겨내세요. <laughs> 알겠죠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 전에 요거 한번 해보시고 어땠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